이제 민선 칠 기 우리 동구만이 아니라 그 지금 우리 대전시가 그 미래의 먹거리 그런 걸 살려면은 이제 전 세계에서 유일한 것, 단 하나의 것을 만들어야겠다. 똑같은 거 이게 그 재판으로 만드는 건 이게 그 이제는 살 수가 없다. 동물원을 만들어도 이게 그 뭐 규모 싸움으로 해가지고 이기고 지고 하는 이게 시대가 아니라, 우리 이제 그 역세권 여기 개발도 이제 뭐 민자가 언제 이게 그 떨어질까 그것만 이게 그 홍시감 떨어지듯이 기다릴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게 그 좀 더 색다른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요청을 해야겠다. 어, 기존에 이게 그 방식대로 야구장 옆에 뭐 한번 농장을 헐고서 거기다 이게 대체를 이게 한다든지 이런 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느냐. 하지만 대전 역세권에 선상 부지에다가 그런 이게 그 베이스볼 드림파크를 만든다. 뭐 반드시 이게 야구장이 아니어도 스포츠 컴플렉스 어떤 그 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아, 이게 대전 역세권 불이 항상 켜있는 그 스포츠 컴플렉스 그 운동장이 거기 있다고 한다면은 뭐 잠 안 오는 모든 젊은이들이 거기에 모일 수가 있는 것이고, 또는 이게 그 야구 경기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는 주차난, 교통난, 소음 엄청나게 그 지금 이게 그 시끄럽습니다. 그런데 이 선상 야구장은 대중교통 그 이용하기에 그 가장 좋고, 그러니까 교통난, 주차난 당장에 해결할 수 있고, 소음 공해로부터 이게 그 일단은 자유롭고, 그리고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니까 일단 이게 그 대전역이라고 하는 것 이 자체하고 잘 맞아 떨어지고, 케이티엑스 타고서 와서 이게 그 볼 수 있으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관광객 유도할 수 있는, 유입할 수 있는 그 좋은 조건이 되고, 나아가서는 역세권 개발 이게 그 촉매제가 되고, 그 촉진이 결국은 중앙시장 활성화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중앙시장의 그 상인에서도 지금 너무 좋아요. 그게. 이쪽으로 이제 소제동 쪽으로는 지금 아주 십수년간 답보 상태에 있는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지금 이게 촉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폭제 역할을 또 할 수가 있고, 일조 원 이상 그 지금 유치 이제 그 하려고 하는 민자 유치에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이고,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는 어 스포츠를 하지 않을 때는 거기서 우리가 흔히 아는 대전발 영시 오십 분 같은 축제에서부터 시작하고 많은 공연을 또 이게 할 수가 있죠, 이게. 그러니까 이 선상 야구장, 선상의 그 드림파크를 만든다는 거 이 자체가 아주 정말 복합적으로 어, 다용도로 좋은 의미를 이게 가지고 있고, 이것도 역시만은 전 세계에서 단 하나의 것, 유일한 것 아니겠는가. 어, 그래서 어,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의원 시절에 이게 그 조례도 전 세계 하나, <laughs> 우리나라에서 단 하나뿐인 것만 만들려고 이게 고집했던 것처럼 이제 뭐 하나를 길을 하나 만들어도 그렇고, 어, 지금 그런 하나의 그 새로운 시설물을 만든다 하더라도 다른데 했다고 한다면 아마 이렇게까지 애착심이 안 들 거예요. 그게.
감히 그 생각도 못했던 이런 걸로 우리가 이게 그 한번 승부를 해봐야지 않겠느냐. 이게 결국은 이제 그 관광 동구 이퀄 부자 동구를 만드는, 그래서 익사이팅 동구가 될 겁니다.